자, 팔월 이일 주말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고요. 오늘 같은 경우 이제 팔월 이일자로 뉴욕 거래소에 상장되는 다섯 가지 정도의 신규 상장 코인이 있죠. 요 신규 상장하는 코인 위주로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거고, 트럼프 관련 호재를 받는 코인들의 요 큰 상승이 나올 거니까 오늘 새벽에 반드시 제가 알려드리는 다섯 가지 신규 상장 코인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뒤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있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 제가 인도소년 예언 코인이고 트럼프 관련 호재를 받는 게 확정됐다라면서 넴코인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 어제랑 오늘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십 퍼센트씩 이렇게 상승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트럼프가 지지하고 후원하는 코인들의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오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도 트럼프가 언급하고 뉴욕 거래소 신규 상장으로 인해서 폭등이 나올 새벽 코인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새벽에도 넴코인처럼 폭등하는 코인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 단타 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야말로 지금이야말로 비트코인 가격이 트럼프 관련 정책 호재로 다시 한번 구천만 원대 뚫고 저점 다지기 끝나고 폭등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지금 같은 경우 아무 코인이나 여러분들 사도 아마 저점에서 돈 벌 수 있습니다. 그래도 그 중에서도 가장 크게 상승할 인도 소녀가 예언하고 트럼프가 지지하는 코인 위주로 여러분들 오늘 새벽에 반드시 저랑 함께 돈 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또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주신 덕분에 이제 개구리 코인 일 주년 달성을 했고, 이제 구독자 이벤트 한번 하려고 합니다. 자, 생일 축하하는 마음 담아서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세요. 딱 열 분만 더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오늘 이천오백 명 달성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오백 구독자 달성할 수 있도록 딱 열 분만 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현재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후보가 가상화폐 관련된 규제를 모두 철폐하고 완화하겠다. 그리고 미국에서 정부 차원에서 코인을 밀어주겠다라고 말하면서 비트코인이라든지 대부분의 코인들이 현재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 이외에도 아까 말씀드린 인도 소년이 해당 코인 관련돼서 폭등을 삼 개월 전에 이미 예언하면서 엄청난 거래량이 현재 몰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아직까지 세력들이 매집 중이라서 조만간 트럼프 행정명령 이후에 뉴욕 거래소 상장이 되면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이란 거죠. 요 트럼프가 지지하고 있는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인도 소년이 이미 폭등을 삼 년 전에 예언했고 뉴욕 거래소의 상장이 팔월 삼일자로 상당히 유력하게 이미 확정이 났다는 거죠. 게다가 이더리움 자금까지 현재 해당 코인을 둘러오면서 인수합병까지 확정되었기 때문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이죠. 자, 요 트럼프 관련 코인 지금도 폭등이 나오고 있고 이제 팔월 삼일을 기점으로 엄청난 상승이 나오겠죠. 그야말로 파티는 팔월 삼일이다. 그러니까 당장 여러분들 여유자금 없으시면 십만 원이라도 속는 셈 치고 요 트럼프 관련 코인 미리미리 사놓으세요. 아시겠죠? 그야말로 트럼프 관련 호재라든지 여러가지 인수합병, 뉴욕 상장으로 인해서 삼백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 이상까지도 떡상할 대박 코인이라는 거죠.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줄, 들고 온 트럼프 강력 강력 지지 요 폭등이 나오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 많은 분들께서 참여하셨으면 좋겠다. 다만 선착순 딱 백 분 안에서만 알려드릴 수 있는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하여튼 트럼프 강력 지지 폭등 코인 어떤 건지 나도 한번 자료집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이제 감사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백 퍼센트 무료로, 무료입니다. 땡전 한 푼 받지 않습니다. 무료로 제가 여러분들께 트럼프 관련해서 팔월 삼, 삼일 일정으로 폭등이 나올 신규 상장 트럼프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많이 사실 필요도 없고 딱 단돈 십만 원이라도 속는 셈 치고 여러분들 사보시면 진짜 두 배, 세 배, 아니 열 배까지 올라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이라면 위상단의 번호로 딱 일 분만 시간 내서 감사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오 분 이내 답장해서 트럼프 강력지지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 있으면 오늘 일 주년이니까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